쏘이 삼일삼. 귀여운 글씨체의 간판으로 맞이하는 쏘이 삼일삼. 미닫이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 간판의 귀여운 느낌과는 다르게 마치 태국에 온 것 마냥 여기저기 직접 쓰신 듯 보이는 태국어들과 다섯 여섯 개 정도의 테이블이 반기고 있다. 친구와 저녁을 먹기 위해 방배동 카페 골목에 위치한 쏘이 삼일삼을 갔다. 대표 메뉴인 듯 삼일삼이 붙은 삼일삼 소고기 쌀국수와 팟타이 그리고 고구마 짜조를 주문했다. 한 오 분 남짓? 면 위에 땅콩가루와 숙주, 고수가 풍성하게 쌓여있고 그 옆에 고기들과 송송 썰린 약간의 고추가 올려진 삼일삼 소고기 쌀국수와 마치 고구마인 듯 자색 가득 머금은 고구마 짜조가 먼저 나왔다. 짜조를 먼저 먹어봤다. 크리스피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바삭한 식감. 눈으로 보기에도 바삭해 보여서 자세히 보니 두세 겹의 튀김옷이 입혀진 것 같았다. 그 안에 부드러운 고구마 속까지. 다른 메뉴들이 기대가 될 정도로 맛있었다. 그 다음 쌀국수. 고기와 고수, 숙주나물, 면을 양껏 덜어서 국물에 적신 후 한 입에 후루룩. 바로 국물 한 모금. 오, 맛있다. 뭐랄까, 좀 다르다. 다른 흔한 태국 음식점들이랑은 뭔가 다르게 맛있다. 실제 태국 방콕의 쌀국수 맛집에서 먹어본 듯한 맛이다. 한 입씩 먹다 보니 뒤이어 나오는 팟타이. 면 위에 새우 가득 올려져 있고 그 옆에 숙주나물이 풍성하다. 조그맣게 고수와 땅콩가루, 레몬 한 조각이 가지런히 놓여진 플레이팅. 거기에 음식의 색감을 맞춰주는 듯 잘게 썰린 홍고추가 살포시 누워있다. 잘 섞어서 한입 꿀꺽 해봤다. 스위칠리 소스같이 달달한 맛이 느껴짐과 동시에 기분 좋은 매콤함이 뒤를 살짝 쳐준다. 근데 씹다 보니 뭐지? 쫄깃쫄깃한 오징어도 씹힌다. 잘게 잘려진 오징어가 쫄깃한 식감을 더해줘서 맛과 식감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준다. 간만에 싹싹 긁어먹을 정도로 맛있게 잘 먹었다는 마음이 드는 만족한 식사. 메인 도로가 아닌 골목 쪽에 있는 식당이라 뭔가 숨겨진 맛집을 찾은 듯한 느낌이다. 곧 메인 도로로 이전한다고 안내되어 있었는데 이전하면 또 한번 먹으러 가고 싶다. 저녁에 일이 있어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지 못해서 아쉬웠지만 다음엔 맥주와 함께 먹어봐야겠다.